등하굣길을 함께하는 개울과 맑은 공기를 선물하는 푸른 숲이 품은 아이들의 놀이터. 초롱초롱 호기심 가득한 눈망울과 까르르 즐거움이 묻어나는 웃음. 몽글몽글 꿈이 자라는 이곳은 쌍류초등학교입니다. 쌍류 친구들에게는 학교 밖 특별한 교실이 있습니다. 바로 늘 신나는 체험으로 가득한 자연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변화를 보고 만지고 맛보고 온몸으로 느껴보는 쌍류만의 특별한 감성 체험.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자연의 소중함과 그 안에 피어나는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따뜻한 눈과 푸른 마음을 키웁니다. 자연과 더불어 무럭무럭 자라는 쌍류 친구들은 환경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생태 감수성이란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창의력이 팡팡! 놀라운 아이디어가 넘실넘실! 오감을 자극하는 얼렁뚱땅 목공 수업과 마을 연계 예술 수업은 상상력으로 반짝거리는 친구들의 눈망울이 더욱 빛나는 이유입니다. 교과목과 연계해 스스로 탐구 주제를 정하고 오 일 동안 해결 방법을 찾는 오 일간의 기적 프로젝트와 학생 한 명 한 명 모두가 주인이 되는 각종 활동들은 주체적인 생각과 문제 해결력을 키워줍니다. 쌍류 친구들은 물음표도 느낌표로 거뜬히 바꿀 수 있는 밝은 지혜와 굳센 용기를 배웁니다. 전교생이 함께하는 매일 아침 십 분 독서로 생각이 쑥쑥. 독서 통장에 차곡차곡 쌓인 책들은 단단하고 깊이 있는 생각을 키우는 힘이 됩니다. 학교 구석구석 상상력을 자극하는 알록달록 동화 같은 공간들. 학교 공간 혁신은 창의적이고 편안한 공간에서 아이들이 자신만의 개성을 찾고 더 큰 꿈을 키워가길 바라는 선생님들의 마음입니다. 빠르게 변하는 스마트 시대. 쌍류 친구들은 에이아이 정부실에서 이루어지는 인공지능 스마트 교육으로 세계를 이끌 글로벌 리더가 될 준비를 합니다. 끝없이 크고 다양한 꿈을 꾸는 아이들. 믿음과 응원으로 아이다움을 지켜주는 선생님들. 그래서 아이들의 목소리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실.
오늘보다 더 신나는 내일이 기대되는 학교. 어울림으로 깨닫고 큰 꿈을 키우며 비상하는 곳. 여기는 모두가 주인이 되는 행복한 쌍류초등학교입니다.